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상황극입니다. 이곳은 영국의 한 성형외과. 조셉 씨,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부분 때문에 오셨나요? 저 방탄소년단 지민처럼 수술하고 싶은데요. 네? 진심으로 하는 말인가요? 당연하죠. 전 방탄소년단 지민처럼 되고 싶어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제가 만약 그 얼굴이 된다면 정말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아, 물론 멋있죠. 멋있긴 한데, 그런데 아무리 수술한다 한들 연예인과 똑같은 얼굴이 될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지민은 한국인이고 당신은 영국인이잖아요. 돈은 얼마가 들어도 상관없으니까 지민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해주세요. 아, 최대한 비슷하게라. 정 원하신다면 진행할 수는 있죠. 어쩌면 수술을 여러 번 해야 할 수도 있어요. 미리 말해두지만 기본 생김새와 인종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성형으로 얼굴을 똑같이 만드는 건 불가능합니다. 최대한 비슷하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아, 그리고 수술 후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세요. 이미 충분히 생각하고 왔어요. 예약한 날짜에 진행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그런데 많은 연예인들 중 왜 방탄소년단의 지민이죠? 전에 한국에 거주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곳에 머물면서 자연스럽게 케이팝과 한국 문화에 푹 빠졌는데 그 중에서도 방탄소년단의 지민이 제 눈을 사로잡았어요. 그 뒤로 지민은 내 우상이 됐어요. 그때부터 지민처럼 되기 위해서 의상이나 헤어스타일도 바꾸기 시작했죠. 인종까지 바꾸고 싶은 건 아니지만 최대한 내 우상인 지민과 비슷하게 보이고 싶어요. 지민은 모든 게 완벽하거든요. 얼굴, 스타일, 노래, 춤 실력까지. 야, 너 진짜 수술할 거야? 당연하지. 오늘 상담도 받고 예약하고 왔어. 대단하다. 무섭지도 않냐? 지민이랑 비슷하게 될 수만 있다면 난 상관없어. 헐. 어때요? 수술한 얼굴은 마음에 들어요? 네. 아직 지민이랑 똑같지는 않지만 전보다는 많이 비슷해진 것 같아서 만족해요. 조셉 씨, 벌써 네 번째인데 이제 더 이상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사로서 더 이상의 수술은 무리라고 판단됩니다. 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어, 여보세요? 네, 제가 조셉 맞는데 무슨 일이시죠? 네? 인터뷰요? 안녕하세요. 메이트 기자 앨리슨이라고 합니다. 조셉 씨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유명한 언론사 기자님께서 저를 인터뷰하고 싶다고 하셔서 놀랐어요. <laughs> 인스타랑 트위터를 살펴보다가 조셉 씨가 올려주신 사진과 글을 봤거든요. 너무 흥미로워서 갑작스럽게 인터뷰 요청드린 건데 이렇게 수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탄소년단의 지민을 닮고 싶어서 네 번이나 성형수술을 하셨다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팬이거든요. 진심으로 지민을 닮고 싶어서 최대한 비슷하게 수술해달라고 했죠. 수술 결과는 만족하시나요? 음, 솔직히 말하면 아직 아쉬운 점은 많지만 예전에 비하면 그래도 지민과 많이 비슷해졌다고 생각해요. 뭐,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만족합니다. 혹시 수술 비용은 얼마나 들었나요? 어, 수술 비용은 총 일억 정도 들었습니다. 스타일링 비용까지 합치면 그보다 훨씬 더 들었죠. 예전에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헤어스타일이나 의상 스타일까지 완전히 바꿨거든요. 어, 일억이라니 비용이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까지 해서 지민과 닮고 싶은 이유는 뭐죠? 지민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완벽한 남자거든요. 그래서 지민과 똑같이 되고 싶었어요. 한국에 가서 처음 지민을 봤을 때 너무 완벽해서 눈물을 흘릴 뻔했어요. 그때부터 제 머릿속은 지민밖에 없었죠. 오직 그를 닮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와, 대단한 팬심이네요. 앞으로의 계획이 있나요? 지민에게 경의를 표하는 케이팝 스타일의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싶어요. 이미 기획 중인데 곧 촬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제작도 하고 출연도 할 예정이에요. 노래 제목은 완벽이에요. 지민의 춤과 노래, 얼굴은 완벽 그 자체거든요. 가사에는 전 세계 누구든 간에 스스로의 완벽함을 받아들이고 모두가 행복해지자는 메시지도 들어있어요. 뮤비는 유튜브에 업로드해서 전 세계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어요. 와, 엄청난 열정이네요. 뮤직비디오 제작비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 네, 최대한 케이팝 스타일로 제작할 예정이거든요. 댄서나 스타일링 모두요. 제작비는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조셉 씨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최종 목표는 당연히 제 우상인 지민을 실제로 만나는 거죠. 한국에 방문해서 지민을 가까이서 보고 이야기도 나눠보고 싶어요. <laughs> 꼭 그렇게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야, 저 사람 그 남자 맞지? 방탄 지민처럼 되고 싶어서 성형한 남자. 어, 맞다. 나도 인터뷰한 거 봤어. 근데 하나도 안 비슷하지 않아? 그러게. 돈도 엄청 많이 썼대. 아무리 자기 만족이라지만 좀 과한 거 아니야? 본인이 만족한다는데 뭐. 행복하다니까 다행이지. 그런가? 그래도 지민 따라하려고 성형수술에 일억이나 쏟아부은 건 아무리 생각해도 좀 심한 것 같아. 유튜브에 뮤비 만들어서 올린 것도 봤는데 완전 별로던데? 나도 과한 성형은 반대인데 뮤비 보니까 그 열정 하나는 인정해주고 싶더라. 야, 너 괜찮냐? 여기저기서 네 얘기하는 것 같아. 유튜브 보니까 악플도 많던데. 난 괜찮아. 사람들 시선은 신경 안 쓴 지 오래됐어. 나는 지금 충분히 행복해. 그럼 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쥬디의 실화툰입니다. 오늘은 영국의 실화인데요. 세계적인 케이팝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지민을 동경하는 영국의 한 남성이 지민과 비슷한 얼굴이 되기 위해 약 일억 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 총 네 차례의 성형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지민에게 경의를 표하는 케이팝 스타일의 뮤직비디오까지 직접 만들었는데요. 본인이 제작까지 하고 출연도 한 이 뮤직비디오는 완벽이라는 제목의 노래로 한국어 가사도 넣어서 제작됐습니다. 이 뮤직비디오의 제작비 역시 약 일억 육천만 원 정도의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의 열정과는 달리 대중들의 반응은 싸늘한 편이었습니다. 정말 자신을 사랑한다면 과한 성형부터 멈춰라. 지민과 하나도 똑같지 않다 등의 악플이 쏟아졌죠. 그는 수많은 악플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은 지금이 제일 행복하다며 지민에 대한 팬심과 만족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케이팝의 위력을 실감하는 신기한 실화였습니다. 지금까지 쥬디의 실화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